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는 환호를 사랑하는 <laughs> 밴드 맥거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먼저 오늘 환호의 정말 멋있는 제목, 여러분 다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네! 제가 위에서 봤어요. 근데 진짜 재밌게 즐기고 계시거든요. 근데 2부가 진짜 박살난대요. 그래서 저희는 2부에 앞서서 잠깐 오늘 게스트로 왔으니까 예열 조금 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밴드 맥거핀이고요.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하이웨이랑 스파이라는 곡 두 곡 들으셨습니다. 오늘 setlist를 짜는데 저희가 20분 정도밖에 없어서 한 곡 한 곡 고르는데 되게 좀 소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곡을 할까 하고 이제 고민을 하던 차에 저희 노래 중에 하이웨이라는 맨 처음에 들으신 곡이 있는데 그 노래를 약간 환호에게 바치는 곡으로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하이웨이는 약간 끝에 이렇게 불타오르는 그런 노래인데 오늘 제목이 Project Newborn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끝은 새로운 시작이라고 환호의 앞으로 새로운 시작에 있어서 이 노래가 작은 멋있는 한 곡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고 저 혼자 오늘 생각하고 있다가 이렇게 바치게 되었습니다. 환호 듣고 있나요? 네. 오! 미쳤어요 진짜. 환호 얘기를 하자면 끝도 없죠. 우리 영호가 또 환호 엄청 좋아하잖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환호를 사랑하는 맥거핀의 베이스 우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환호랑 알고 지낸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같이 공연을 게스트로라도 참여해서 너무 좋고 다음에도 더 좋은 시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이제 환호 이제 열심히 지금까지 아까 슈가가 <clears throat> 지금까지 좀 촉촉했대요, 공연이. 그래서 저희 보고 이제 예열을 부탁하면서 자기네들이 뒤에 이제 열심히 부숴버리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열하는 밴드 맥거핀이었습니다.
예열이란 말 좋지 않나요?
아, 그 약간 준비 운동 약간 이런 건가요?
아, 그래, 좀 부드럽잖아.
아, 네, 좋네요.
예열이란 말. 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저희는 오늘 처음 두 곡 들려드렸고 이제 두 곡 정도 더 하고 내려갈 건데 예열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열 열심히 하다 갈 거니까 재밌게 자리에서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죠? 네. 이 얘기 꼭 하고 싶어서 저는 밴드 특히 모든 음악이 그렇지만 밴드 한다고 하면은 참 팬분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 같은데 아까 환호광산 분들이 준비해주신 도시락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환호광산 너무 감사하고 저희 팬분들도 사랑합니다. <laughs> 가죠. 네, 오늘은 일요일.